네, 반갑습니다. 오늘 같이 보실 종목은 큐브엔터입니다. 이전에도 한번 했던 것 같은데 이번에 또 뉴스가 좀 많이 나와서 조금 업데이트 차원에서 볼게요. 이번 거는 이전에는 SMIC 자료였는데 이번에는 3월 2일 날 IBK 투자증권에서 나온 리포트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 한한령 해제 최대 수혜주라고 나왔는데 리포트보다는 제가 저희 춰릿님이나 다른 이제 뭐 인터넷 뉴스 기사나 해서 한번 쭉 봐볼게요. 일단 제목이 중국 한한령 해제 최대 수혜주라고 나와 있는데 오늘 이제 2차 전지가 많이 반등하면서 좋았었는데 또 하나가 중국 뭐 소비재나 중국 쪽 뭐 화장품이랑 그렇게 많이 좋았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보면 24일 날 저녁에 나온 뉴스인데 연내 방한 요청했다라는 뉴스 좀 있었고, 그것도 메리츠증권에서 나온 이제 4월 29일부터 중국 비행기 PCR 검사 뭐 일본하고는 없었는데 이거를 의무 해제한다고 이렇게 좀 뉴스 플로우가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했고, 오늘은 콘서트 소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는데 일단 뭐 중국하고 관계가 지금 뭐 미국에서 정상회담 중인데 중국하고 관계도 나쁘지 않아진 분위기 같아서 좀 보려고 하거든요. 어디서부터 봐야 될까요? 일단 춰릿님 거 블로그를 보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이거 보면서 이따가 해볼게요. 다 읽어드릴 수는 없을 것 같고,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링크 달아드릴게요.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확실한 건 이번 앨범은 정말 대작 스멜이 난다는 것 하나만큼은 conviction을 가지고 있다라고 해주셨습니다. 이거 티저를 계속 공개하고 있는데 이 사전예약 추이 이거 한 게 지금 이거거든요. 송도울프님 자료 올려주셨는데 이 유튜브도 제가 켜놨거든요. 제가 음성이 들릴지 모르겠는데 한번 해볼게요.
아직도 어린 어른 그 정도만 좀 더 큰.
제가 이 짧게 나오는 거 오늘 방금 나왔거든요. 이게 16분 전에 떴는데 12시에 올라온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들어보고 첫 번째 거 이제 뭐 음악을 젊었을 때는 <laughs> 제가 MZ 세대긴 한데 어렸을 때는 굉장히 조예가 깊었었는데 이거 우기죠. 우기가 나와 있는 이거에 나오는 음악 듣고 굉장히 좋더라고요. 비트가 좋고 이제 전문가는 아니지만 그냥 좀 아이돌 음악 치고 괜찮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다른 분들도 그렇게 느끼신 것 같더라고요. 저도 여기저기 좀 여쭤봤는데 이제 이거는 중국 한한령 해제 움직임이라고 해서 이게 지금 떴거든요. 그래서 아마 한국 그룹으로는 최초로 하는 것 같아요. 한한령 해제 청두에서 한다고 팬미팅 허가를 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나와 있는데 이제 춰릿님 해주신 것도 그리고 이게 초동 물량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한국하고 중국하고 같이 집계를 해서 한 53만 정도 예측을 하시는 것 같고, 뭐 중국 공구 물량이랑 뭐 45만에 한국 물량 합치면 뭐 100만 장 정도 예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에스파 거 같이 보면서 이거 지금 했는데 이제 4월 24일 기준으로 14만 장, 그 다음에 4월 25일 기준으로 15만 5천 장 되는 것 같던데, 이제 여기 사이트를 보내주셨던데 4월 27일 기준으로는 뭐 16만 8천, 17만 장 정도 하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커리어 하이를 찍지 않을까, 100만 장을 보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하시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뭐 지켜봐야겠지만 그런 것 같습니다. 이거는 팬사인회 무슨 의미가 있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여기 써주신 게 뭐 이제 앨범이랑 이 포카 이런 거가 해서 앨범을 사야 추첨 대상이 되고 중국 구매 수량을 자극할 수 있는 하나의 촉매가 될 수 있다라고 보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전에 리포트 한 거에도 우기가 뭐 중국에서 인기가 굉장히 좋다라는 거를 저도 그때 알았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핫한 인기 동영상 10위권 안에도 들어가 있고, 빌리빌리에서 그래서 정성적인 측면에서 현재 광경은 여전히 아이디어가 살아있다고 판단되는 부분이다 라고 해주셨네요. 그래서 잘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 거 트위터, 제가 트위터를 따로 안 하는데 저거 보내주셔서 제가 들어가서 좀 살펴봤거든요. 근데 저는 콘서트를 이제 미니 앨범만 있고 이전에 정규 1집 했는데 코로나 때문에 못한 줄 알았는데 22년도에 콘서트를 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22년도에 그리고 이제 22년도에 한번 16개 지역을 돈 것 같아요. 근데 이번에는 하는데 잠실에서 잠실 실내체육관에서 이제 11K라고 나와 있는 거 보니까 11,000석 정도 되는 것 같죠. 그래서 많이 업그레이드가 된 것 같거든요. 작년에 제가 얼마 좌석 되는지에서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1K CC라고 나와 있어서 굉장히 그래서는 많이 커졌다라는 거를 좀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IR 자료도 제가 왔다 갔다 하면서 볼게요. BTOB도 뭐 컴백을 한다는 이야기도 있는 것 같고, 여자아이들이 18년도 데뷔했거든요. 보통 뭐 8년차 재계약하나요? 그래서 아직 많이 남아 있는데 콘서트도 하고 코로나 풀리면서 바로 올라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1집 톰보이가 올킬 음악방송 8관왕 했고, 6월달에 월드투어 개최를 했고 21회차 공연했다고 하네요. 그리고 미니 5집 앨범 이 두두라인가요? 음악방송 올킬 했고 음악방송 11관왕 달성을 했다. 그리고 이제 음반 미니 앨범 6집 미니 앨범이 나오고 또 이번에 콘서트를 하니까 좀 더 모객이 잘 되지 않을까, 조금 더 큰 사이즈에서 이제 뭐 스타디움급 이제 SM이나 대형 기획사들 보면 그렇게 하잖아요. 그게 이제 돈이 된다고 하는데 이번에 뭐 YG 블랙핑크가 뭐 1,000억 매출을 올렸다고 막 뉴스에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큐브엔터도 이제 그건 아시죠? 이 이제 재계약하기 전에 이 수익 구조는 회사가 좀 더 많이 갖고 가는 걸로 저도 알고 있거든요. 정확하게 지금 어떻게 나눠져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그리고 이전에 할 때는 초동 판매 순위 22년도에 670, 680만 장 정도 했나 보네요. 10만, 68만 장이죠. 68만 장 정도 했나 보네요. 그것보다 좋아질 것 같다. 그리고 이전에 했을 때는 그 SMIC 봤을 때는 코스메틱 부분을 그냥 스킵했는데, 뭐 블록체인도 이야기도 있고 코스메틱 부분이 요즘에 좀 뭐 물론 코로나 끝나서 이제 색조 쪽이 많이 좋다고 하는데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플러스 요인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보네요. multiple 차원에서 블록체인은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제가 저도 이거 <laughs> 블록체인 뉴스가 있긴 하던데 한 번 더 공부해보고 다시 한번 기회가 되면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